어머니의 새벽 기도. 어머니는 자녀의 공부를 위해 기도하지 않으셨다. 어머니는 하나님 앞에 사무엘과 같이 순종할 수 있는 사람이 되기를 늘 기도하셨다. 어머니는 잘 살기를 위해 기도하지 않으셨다. 비록 내가 가난하게 살더라도 바른 사람이 되며 하나님 말씀 중심의 사람이 될 것을 늘 기도하셨다. 이웃 할머니는 정한수를 떠놓고 빌었으나 내 어머니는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께 기도를 드렸다. 이웃 아주머니들은 절에 가서 시주하고 빌었으나 어머니는 정성껏 모아놓은 성미를 모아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렸다. 내가 방황할 때도 어머니는 늘 눈물로 자식의 안위를 위해 기도하셨다. 심한 고문으로 살 소망이 끊어졌을 때에도 어머니는 하루도 빠짐없이 나를 찾아와 기도해 주셨다. 이 아침에도 그 어머니의 기도를 본받아 하나님 앞에 기도를 드린다. 주님께서 늘 새벽을 깨워 기도하셨던 것처럼 지금까지 내가 살아올 수 있었던 것은 바로 기도의 은혜였다. 이천이십삼 년 새해 우리 미주평안교회 모든 교우들이 그 어머니의 기도, 우리 주님의 기도를 본받아 하나님 앞에 기도로 나아갈 수 있는 복된 한 해가 되기를 소망한다.